안녕하세요, 유성님입니다. 네, 오늘 영상을 많이 찍네요. 네, 마인크래프트를 할 건데요. 네, 호빵님 맵 만들고 있어요.
네? 네.
S, 네, 뭐라고요, 호빵 선생님?
SER.
<laughs> 저도 알고 해요. 저도 알아요. 자, 이렇게 딱 합니다. 이렇게 서버를 바꾸고 시작합니다. 그리고 모드 B 스크립트 관리를 누른다. 비활성화, command 활성화. 완벽합니다. command가 필요하죠. 적용이 됐나? 됐다. 나무 캘게요, 호빵님.
시작하자마자 때리네.
언제 때렸다는데.
제가 집 만들죠.
네, 열심히 만드세요. 딱.
집 안에서 땅굴을 팝시다.
아, 그 좋은 생각인데. 빨리 집부터 지. 내가 상자 만들지. 내가 조합대, 내가 조합대.
나무 캐서 주세요.
응, 내가 조합대.
아이고.
뭐해? 왜 나갔어?
나가졌어.
아, 진짜. 빨리 와.
아, 와이파이.
빨리 오라고.
사용 가능하면,
상자를 만들 거야. 부족하다, 나무 역시.
들어가고 있어요. 나무 많이 캐주세요.
알겠어요. 난 멀티니까 나무를 많이 캔다. 아니야. 우동님과 하면 너무 배신이 많아서 그냥 서로 따로 살기로 했죠. 우동님 멀티는 너무 영상이 길어서 못 올리고요. 너무 안 올라가더라고요, 잘. 우동님과 멀티를 그래서 안 하기로 했고요. 근데 우동님은 배신자예요, 그냥. 안 놀아, 그냥 잘. 저희랑 막 잘 찍지도 않아요. 형님 말 좀 하세요.
네?
영상 찍고 있는데.
응, 나도 알아요.
<laughs> 근데 뭐, 왜 말을 안 해?
아, 작업대 2개 만들었어.
아, 내가 말했잖아, 그래서.
말했었나요?
응, 그럴 줄 알았어. 아, 진짜.
네.
아, 진짜 그럴 줄 알았어. 그럴 줄 알았어, 내가.
알았어.
알았어.
<laughs>
알았어, 그럴 줄 알았어, 내가. 아, 미안해.
응.
실수야, 실수.
정말로?
아, 조합대 4개 만들었어. 야, 조합대 4개 만들었어, 나. 야, 하나, 둘, 셋, 넷. 야, 저기, 야, 아니, 상자 만들려다가 조합대 만들었어.
야, 무슨 공장할 거야?
아, 괜찮아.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해서 조합대는. 조합대 많아서 좋은 거야.
상자 2개 완성했어. 딱 설치 완료. 나무 2개 남았어. 가서 칼 만들어야지. 아, 나무 안 캐. 니가 캐. 아, 지루해.
그래, 내가 할게.
나는 동물 잡을 거야. 동물 키울 거야, 나.
기르는 거야.
키우거나 기르는 거야 똑같지. 새끼 돼지가 하려면 당근이 있어야 되지. 이런 건 버거 써줘야 되는데. 호빵아, 우리
아, 좀비 죽여. 호빠 버거 쓰지 말자.
양이야. 양은 키우기 쉽다는데 밀 아닌가? 닭이 가장 쉬워.
맞아.
씨앗. 우리 동물농장 차리자. 동물 잡으러 왔는데 동물이 여기 있네.
아, 어두우면 좀비가 생기니까 이렇게 뚫어놔야지.
찍고 있는 거 맞아?
어, 아니, 나 돌 캐고 두 개 만들고.
2개.
아, 나도 방송 찍으면서 같이 하면 좋겠다. 멀티 같이 하면. 그럼 내가 어떻게 마크를 했는지 볼 수 있을 텐데.
그냥 찍어. 응, 조합다 멀리서 보니까 좀 멋있어.
<laughs>
많아서 멋있어. 나 양털 2개 캤어. 하나, 둘. 이젠 4개 더 캐면 돼. 맞다, 나 여기 또 home.
됐고. 됐다. 난 이제 나무 캐고 다닐 거야.
My home is set. 난 my home is set 했어.
리셋?
세진아! 아, 통역상.
응?
영어, 뭐야, 영어.
응?
감자가 영어요.
Potato.
쓰지 알아?
P O T O <laughs> T
P, O, T,
<laughs>
T?
O.
엄청 간단하게 썼다, 포테이토.
끝!
진짜 맞아?
아니, 포토토야.
나 알아.
튕겼어! 니 때문이야!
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나가. 괜찮아.
포토토.
호기야, 아오빵아.
어?
버거쓸 거야. 당근.
아, 진짜.
포토토.
나 감자 알아.
뭐야?
어?
뭐야?
어, 일단 P, O,
응, 응, 응,
나도 한다고. 응.
그리고 T,
응.
감자.
A, 그리고 E,
아, 트랩 있어. 야, 상자 없어졌어!
그리고 T, O.
<gasps> 아이씨, 호빵이 가져갔어.
나랑 비슷하지 않아?
비슷해.
똑같은가? <laughs>
그냥 발음하는 대로 했어.
난, 일단은, 내가 돼지를 유인해야겠다. 돼지 아까 여기 있었잖냐?
아, 뭐야, 왜 자꾸 꺼져?
Creeper. 저기 있잖아, 저기.
잠만요! 안 돼!
빨리 오세요.
됐다. 이제 한 마리만 있으면은.
간다!
돼지, 냄새!
냄새, 냄새.
냄새, 냄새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!
구덩이 파나?
일로와.
여긴 어디? 나는 누구? 와, 미친!
얘 99개야.
알아! 한번 나갔다 들어오면 99개야. 0.8.0 5로. 몰랐냐?
아, 그래서 그때 준영이. 뭐해. 구덩이 파는 게 더 빨란데, 일단.
그니까. 어디가! 당근! 당근!
당근 보고 밑에 파. 두 칸. 너가 들어가. 너가 들어가. 안 깨지고.
네, 통일땅님 순간 빡쳤죠.
좋았어.
아. 그래도 나올 수 있어요, 따라.
당근이 있어, 당근. 당근, 당근.
어머,
안녕, 잘 있어. <clears throat> 이 동물농장을 만들면 참. 안녕, 잘 있어.
우리 헤어져.
너무 좁은 것 같아, 내가 봐도. 불쌍해. 너 여기 새끼, 아! 저 나쁜 놈. 여기 돼지 살아.
뚱이님.
왜 똥이니? 여기 상자 없었어, 상자 만들어. 나무 존나 많구나.
별로 없는 거야, 이 정도면. 알지?
빨리 만들어.
나무도 99개 돼?
내 당근 넣으려 했는데.
없는 거야.
야.
빨리 캐. 아, 빨리 만들어, 나무.
나무 99개잖아. 개 많은 거야.
나갔다 들어온 거야, 찐다.
그거 빨리 만들어. 집 만들 수 있어, 충분히.
그래?
상자도 만들어놔.
응.
아니, 당근을 임시 임시 해줘야 돼. 임시 임시. 먹나, 당근?
잠깐만, 진짜 99개야?
어?
진짜 99개야?
<gasps> 때렸어, 모르고. 괜찮아?
꼭 눌러야 되나? 어린애여서 뭘 모르나 봐.
네, 찐따.
야, 55분.
그냥 성범죄 당한 거야, 나한테. 아, 진짜. 날 뭘로 봤어? 나 성범죄야. 어, 저기 또 있어! 일로와! 냄새? 난 새끼만 키우지. 난 어른이 좋단 말이야.
모든 건 새끼부터 시작되는 거라.
일로와. 임시? 네가 좋아하는 당근.
그렇게 빨리 가.
아, 돼지 새끼 왜 이렇게 느려?
한참, 뚱이처럼.
아, 어디가, 어디가? 임시, 임시?
저쪽에도 친구 있단다.
임시.
오!
임시인데. 임시, 임시?
상자 설치했는데 뭔가가.
한 칸 뒤로.
야, 근데 진짜 나무 99개였어?
응.
응.
와, 이럴 땐, 아, 안 돼, 당근, 당근. 당근!
야, 걔 나와.
음식. 때려! 아. 봤어, 방금? 아, 못 봤겠지. 랄랄라. 방금 못 봤어, 니. 떨어져! 떨어져! 멈춰! 딱 하고! 당근 안 보여? 야, 똑똑해, 얘는 왜 이렇게 교육받았어, 얘는. 누가, 니 멍청한 돼지라고. 넌 인간이 아니야. 아, 그럴 줄 알았어, 니 멍청이. 야.
똑똑해.
안 비켜? 어! 아이, 쌍놈 새끼, 일로 와. 니 나오면 안 된다, 멍청한 돼지. 야, 돼지? 야, 돼지 없어졌어! 어, 여기 있다. 일로 와. 돼지? 음시, 음시. 음시. 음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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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시. 그럴 줄 알았어, 내가. 니는 멍청해. 좀 많이 자라라. 뭐하냐, 그게 집이야?
나 공중에 다닐게 엄청 크게 지으려고.
아, 99개니까. 잘 짓네. 와, 니 멋있어 보여. 딱딱딱. 내가 왕이 돼. 여기서 1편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